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날 커플 매니저 결혼 멘토 최윤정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댓글로 문의 주신 요즘 결혼 트렌드 부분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요, 비혼주의라는 말이 어색하지 않고 결혼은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며 결혼은 정말 개인 선택에 따른 결정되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결혼을 고려하는 분들은 결혼정보업체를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졌고요. 서로 미리 알고 시작하는 결혼 과정이 매력적으로 느껴지는데 그 이유는 무엇보다도 원하는 조건을 충족시키는 거고 번거로움이 줄어든다는 점 때문인데요. 과거에는 중매는 업체를 통해 결혼할 배우자를 못 만나 가입한다는 선입견과 재력만 보고 직업만 보고 만나는 거 아니냐는 주변 시선도 있었지만 요즘에는 미혼 남녀들의 결혼 문화와 트렌드로 현실적인 부분의 결혼 가치관을 보는 현명한 사람들의 인식으로 자리가 잡혔습니다. 노블레스라는 말이 부담입니다 말씀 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일반사와 다르게 회원의 성향에 따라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매칭을 차별화하고 결혼 가치관에 대해서도 고려된 매칭을 통해 학력, 경제력, 부모님까지 따져서 만나는 등급보다는 부족한 점, 좋은 점을 상대분에게 이해하기 쉽게 잘 전달하고 진행해드리고 있는 점이 노블레스 회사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가입자 연령대가 다시 낮아지고 있다는 것이죠. 지난달 27살 여성분과 30살 남성분이 결혼을 했습니다. 가입 시점은 작년이기 때문에 26살, 29살에 만나신 거죠. 좋은 조건의 이성을 만나기 위한 하나의 루트라는 인식이 강해졌죠. 누가 봐도 결혼이 급하지 않을 것 같은 나이 아닙니까? 뉴스에서 많이 다루는 데이트 폭력, 데이트 어플, 결정사 회원 중 결혼 사기 등등 사건 사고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검증 절차라는 부분에서 이성을 만나는 걸 조심스럽게 생각하시는 20, 30대가 늘어나면서 최근 노블회사 가입이 그래서 더 많아졌습니다. 여러분, 저는 인스타 DM 만남도 좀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난주 뉴스에서는 데이트 어플로도 신혼인증을 한다고 안심을 주면서 본인이 신혼인증을 직접 하는 부분으로 하기에 위조된 문서를 제출해서 결혼 후 파혼까지 간 사례를 뉴스를 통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결혼정보 회사 선택 시 회원 신혼인증팀이 있는 곳인지 꼼꼼히 살펴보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돌싱 프로그램이 인기인 것처럼 30대 돌싱도 많고 국제 결혼도 많고 100세 시대인 지금 60대 재혼도 많습니다. 나이조차도 이제 무색하죠. 매일 많은 이들의 결혼 고민과 이성 결혼관을 상담 및 조언하고 있습니다. 현재 고민도 해결하고 내가 만날 수 있는 이성관을, 배우자 이상형을 정립하는 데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혼에서의 성공이란 단순히 올바른 상대를 찾음으로써 오는 게 아니라 올바른 상대가 됨으로써 온다. 좋은 글귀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결혼할 준비가 된 올바른 분이라면 얼른 오세요. <laughs> 진중하고 좋은 분 너무 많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결혼 멘토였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Julep, julep, julep.